안녕하세요. 자유교회 이진우 목사가 보내드리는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6월 13일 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은밀하게 하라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6장 16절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힘입어 복된 하루 살아내시길 바라며 화요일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은 겉과 속이 다른 위선이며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외식하는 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경계해야 할 문제로 외식을 지적하셨을까요? 사람에게는 다른 사람에게 자기를 자랑하고 인정받기를 원하는 강력한 욕구가 있음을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사람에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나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잘한 일이나 선한 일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아야 마땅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잘한 일이나 선한 일을 보면 마땅히 인정해주고 칭찬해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은 욕구가 지나쳐 잘한 일, 선한 일보다 인정받고 자랑하려는 것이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지나쳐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욕심이 앞서게 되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려고 하기보단 인정받고 칭찬받을 일만 찾게 되고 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자신의 믿음을 사람들에게 자랑하거나 인정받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더 나아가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자기의 생각과 가치관을 바꿈으로 내면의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인정과 칭찬을 얻기 위한 신앙생활로는 신앙이 주는 진짜 기쁨과 만족을 누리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외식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매우 중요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은밀함입니다.
마태복음 6장 4절이죠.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마태복음 6장 6절이죠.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마태복음 6장 18절이죠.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예수님의 가르침에 의하면 구제와 기도와 금식과 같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은밀함입니다. 보이는 사람이 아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은밀함만이 가짜 변화가 아닌 진짜 변화를 가능케 하는 영성이 됩니다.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으려는 신앙으로는 절대로 우리의 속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점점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됩니다. 더 나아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의 신앙생활은 결코 기쁘지도 만족스럽지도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신앙생활이 인생의 짐을 가볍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삶을 더 무겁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을 엄중히 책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7절이죠. 화가 있으라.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아, 이 위선자들아, 너희는 아름답게 장식한 무덤 같아서 겉은 좋아 보이지만 그 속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썩은 것이 가득 차 있다. 외식과 위선의 문제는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 시대 우리 모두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사람들이라면 외식하는 자들을 엄중히 경고하셨던 예수님의 경고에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합니다. 마태복음 23장 28절이죠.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자신을 변화시키길 원한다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은밀함의 원리를 반드시 신앙생활에 적용해야 합니다. 은밀함이야말로 습관적이고 고질적인 외식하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치유하는 가장 강력하고 가장 효과적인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지고 변화되는 것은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을 때에 은밀하게 하였던 구제와 기도와 금식입니다. 특별히 구제한다, 기도한다, 금식한다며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인정받으려는 종교 지도자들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람 대부분은 교인들 등쳐먹으려는 종교 사기꾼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극히 개인적이고 은밀하게 행해져야 할 신앙 훈련을 사람에게 자랑하는 것은 영적으로 미숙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사람을 속이려는 의도가 있는 사람입니다. 정말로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절대로 자신의 구제와 기도와 금식과 같은 신앙생활을 남들에게 자랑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람들 모르게 은밀하게 하는 구제와 기도와 금식과 같은 신앙생활만이 우리를 진짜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이 보이는 사람의 말과 평판에 얽매이는 신앙, 사람에게 자랑하고 인정받으려는 신앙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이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 더욱 신실하고 겸손하고 충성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